아, 얘들아, 오늘은 잠깐 켰어. 다들 안녕. 오늘은 잠깐의 토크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. 얘들아, 나 진짜 공부를 너무 안 해. 내가 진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공부를 못 해. 공부를 하려고 하면 세상이 나를 억까해. 내가 공부를 못하게 만들어. 이거는 나는 의심할 수밖에 없어. 누군가 나한테 공부를 못하게 하는 그 약물을 주사했거나 의지력을 박살내버리는 그런 최면에 걸려있는 것 같아, 내가. 이럴 수가 없는데 계속 자꾸 무언가가 날 막아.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막아요. 무언가가. 어떻게 된 겁니까, 이거? 아, 제가 어젯밤에 진짜 내일은 공부하자 하고 그렇게 잠을 들었는데 더 자세히 말할까요? 제가 시험이 이제 곧 시작되는데 공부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. 심지어 강의도 다 듣지 않았습니다. 아직 못 들은 강의가 들은 강의보다 더 많다. 제가 듣는 척 한 강의들이 더 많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네요. 그런 상황이어서 제가 어젯밤에 자기 전에 잠깐 그 두려움이 음습하는 겁니다. 저한테. 지금이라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 내가 좀 큰일 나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이 이렇게 잠자려고 이렇게 누웠는데 딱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눈을 딱 뜨고 그래, 내일부터는 진짜 공부하자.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안 하더라고. 형, 원래 대학교 1학년은 놀고 2학년 때부터 정신 차리면 돼. 내가 2학년이야. 너 진짜 꿀밤 맞을래? 나 지금 2학년이야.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, 여러분? 어제의 다짐한 저는 어디에 간 건지 모르겠어요. 어제의 저와 오늘의 저는 조금 다른 사람일지도 모릅니다. 사실 외계인이 저를 바꿔치기 한 걸 수도 있죠. 그렇게 가정하지 않는다면 제가 어제 그렇게 고뇌했는데 오늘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건 말이 되지 않아요. 모순입니다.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? 진짜 너희는 공부 어떻게 하냐? 나 진짜 공부 이제 진짜 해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다. 진짜 공부해야 돼, 얘들아. 나 더 이상의 그 기회가 없어. <laughs> 이제 슬슬 공부 진짜 시작해야 돼요. 오늘 시작하면 늦지 않아. 아직은 늦지 않아요. 제 생각에는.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늦어요. 유튜브로 먹고 살라고요? 아, 눈 떴는데 100만 구독자면 좋겠네요. 그죠?
아, 근데 진짜 나 공부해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네. 나 진짜 제대로 강의 안 들었단 말이야. 진짜 들어야 돼. 아, 여러분은 그래도 수업이라도 제대로 들었죠. 저는 수업 제대로 안 들었어요. 저는 수업 켜놓은 다음에 와일드리프트 했다니까요. 이렇게 줌으로 이렇게 딱 이 화면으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제가 지금 이러고 있으면은 제가 손으로 뭐 하고 있는지 안 보이죠? 살짝만 들면 이렇게 핸드폰이에요. 이 상태로 눈만 아래로 내리고 이렇게 게임만 하고 있었다니까요, 저는. 아, 근데 진짜 얘들아, 난 이미 글러먹은 것 같아. 하지만 너희는 아직 기회가 있다. 지금 공부해라. 지금 공부해. 지금 공부하면 진짜 늦지 않아. 날 버리고 가. 잡은 손을 놔. 난 글렀어. 이런 시나리오입니다, 지금. 이미 때려치우고 내 방송 보고 있다고? 너희도 매한가지구나. 공감해줘서 고맙다, 얘들아. 가장 늦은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? 어디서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, 저한테. 이미 지금 늦었어요. 지금 늦은 상황이라고요. 저한테 그렇게, 에? 말도 안 되는 감언이설로 공부시키려고 하지 마세요. 나 당신 때문에 공부 하루 더 안 해. 당신 때문에 지금 마음 상했어. 하루 더 공부 안 해. 농담이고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라도 해야 돼요. 늦었다고 생각하고 안 해버리면 진짜 답도 없어요. <laughs> 늦었다고 생각할 때라도 시작해야 되는데 난 왜 하지 않는가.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거에 대한 질문들. 진짜 내일은 공부하기로 했는데 어제 내가 오늘의 나를 본다면 그 아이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겠니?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, 근데 생각해보면 어제의 내가 나쁜 놈이야. 왜냐? 내일의 내가 공부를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는데 그 녀석은 나한테 무리한 요구를 한 거잖아요. 그럼 내 잘못인가? 과거의 나의 잘못이 아닌가? 오늘의 나는 잘못이 없잖아. 어제 내가 잘못 판단한 거지. 판단 미스. <laughs> 젠장 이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이러고 있다고요. 오리아나님 안녕하세요. 이거 정신병이라고? 누구 맘대로 정신병이야. 정신병자를 보고 있는 당신들도 다 정신병이야. 정신병동에서 내일 만납시다. 만약 당신이 하루에 240만 원을 얻고 하루에 쓰지 않은 돈은 사라진다면 당신은 최대한 돈을 많이 사용하려고 할 것입니다. 그런데 당신은 왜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내는 건가요? 시간도 매일 24시간을 줍니다. 하루에 240만 원을 얻을 때 내가 쓰려고 한다는 건 내가 지금까지 하루에 240만 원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이야. 240만 원을 받으면 너무 기쁘고 그걸 빠르게 써야 손해를 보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라고. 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아요. 어릴 때부터 24시간입니다. 평생을 하루에 240만 원씩 쓰고 살게 된다면 여러분이 한 22년 정도, 제 나이 정도 그렇게 240만 원씩 하루에 쓰되 남은 돈은 사라진다? 쓰지 않을걸요? <laughs> 쓰지 못할걸요? 귀찮아서 안 쓸걸요? 왜 저한테 당신의 생각을 강요하는 겁니까? 전 쓰지 않을 건데요. 22년 정도 그렇게 살면 맨날 받는데 왜 다 써요? 아, 나 진짜 공부해야 되는데 저 미치겠다. 지금 불장님의 노력이 미래의 배우자를 바꿔요. 결혼은 포기했습니다. <laughs> 이미 포기했어요. 저한테는 솔깃한 제안은 아니네요. 계약 파기. 그걸론 공부할 수 없어요. 아무튼 오늘은 짤방 냥현이 영상 편집을 위한 영상이었고요. 나중에 올게. 다음에 봅시다, 여러분.